여러분, 제가 얼마 전 논산의 이대로 짬뽕이라고 리뷰를 했었거든요. 면발이 따로 논다, 맛이 변했다 등 악평을 남겨주셨는데요. 그래서 방문했습니다. 논산의 찐 맛집 강짬뽕입니다. 이곳은 짬뽕과 탕수육이 맛있다고 하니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착한 가격으로 선정된 것 같고요. 저 간판 보이시나요? 저 같은 혼밥족에게는 천국 같은 곳 1인 탕수육 5,000원입니다. 저는 짬뽕 하나, 1인 탕수육 하나 시켰습니다. 1인 탕수육 5,000원짜리가 나왔고요. 5,000원짜리라서 좀 부실할 줄 알았는데 뽀바로식 탕수육이었고요. 저 콩가루에 찍어 먹으면 굉장히 바삭하고 맛있었습니다. 8,000원짜리 강짬뽕이 나왔습니다. 사골육수와 해산물을 섞으신 것 같고요. 면발도 수준급으로 굉장히 맛있었습니다. 그리고 저 가리비 보이시나요? 가리비가 진짜 30개 정도 들어있는 것 같았고요. 제가 가본 짬뽕집 중에 가장 내용물이 많았습니다. 그리고 짬뽕의 마무리는 역시 밥 아니겠습니까? 이곳은 밥도 무한리필이라서 밥 말아 먹으니까 진짜 맛있었습니다. 내용물이 굉장히 많으니까 약간 국밥 먹는 느낌이었고요. 끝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. 가성비와 가심비 모두 잡은 이곳 한번 방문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